안녕하십니까. 저는 한국건설기술연구원 환경자원재생연구센터의 센터장 김원재입니다. 오늘 저희는 어, 풍부한 바닷물을 이용해서 대용량의 이산화탄소를 완전하게 처리하기 위한 광물탄산화 해저퇴적 원천기술과 그 실증 플랜트에 대해서 제안드리고자 합니다. 저희는 이 공정을 Mineral Carbonation and Seabed Deposition, 즉 엠씨에스디 플랜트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먼저 연구 배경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잘 아시는 바와 같이 대기 중의 이산화탄소 농도는 지금 급속하게 에, 에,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지표면의 온도 변화 그리고, 어, 해수면 상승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이산화탄소 농도는 인류의 인위적인 활동에 의해서 그 증가량이 증폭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시점에 대기 중 이산화탄소 농도는 약 사백십오 피피엠입니다. 그런데 이 농도가 사백오십 피피엠을 초과할 경우에는 회복 불가능한 기후변화가 초래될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나라는, 어, 문 대통령께서, 어, 작년 연말에 이천오십 년까지 우리나라의 탄소 중립을 달성하겠다고 선언하셨습니다. 그리고 한국판 그린 뉴딜 사업이 왕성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의 탄소, 어, 우리나라의 탄소 중립을 실현하기 위해서는 현재 연간 약 칠억 톤이 배출되고 있는 이산화탄소 총량 중에서 이천오십 년까지 그 칠십오 퍼센트를 저감해야 하고 에너지 공급 부문에서 구십 퍼센트, 그리고 산업 부문에서 육십오 퍼센트 이상을 저감해야 합니다. 이 산업 부분은 우리나라의 핵심 산업인 철강, 에너지, 정유, 시멘트 산업 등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그 탄소 중립을 달성하기 위해서는 실질적으로 탄소를 저장해서 처리할 수 있는 넷 네거티브 기술이 필요한데 현재 우리나라 실정에 적합한 그런 기술을 확보하고 있지 못한 상황입니다. 대용량의 이산화탄소를 처리해, 처리하기 위한 기술로서 이산화탄소의 지중 저장 또는 해양 저장 사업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는 포항 지진의 여파로 이러한 사업들이 운영 위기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어, 해양 중에 이산화탄소를 처리하는 방식은 해양 생물이라든가 해양 생태계에 미치는 영향, 즉 해양 산성화에 따른 우려 등으로 인해서 그 추진에 난항을 겪고 있습니다.
이제 이산화탄소가 지구에서 대순환하는 과정에서 해양의 역할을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구 규모, 규모의 대순환을 생각할 경우 바다는 이산화탄소를 저장하고 저감하기 위한 최종적이고 최후적인 보루라고 할 수 있습니다. 대기 중 이산화탄소, 이산화탄소 총량의 오십 배에 달하는 이산화탄소가 현재 해양 중에 축적되어 있고요. 그리고 탄소를 기준으로 본다고 하면 바닷속에 현재 그 매년 배출되는 이산화탄소 양의 칠천 배 이상이 축적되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해양 생물들은 본인의 골격을 성장하는 과정에서 탄산칼슘을 형성하고 이 해양 생물의 유해가 대륙붕에 퇴적된 뒤 고결돼서 석회암으로 대순환 과정에서 어, 활용되고 있습니다. 한편 우리나라는 동쪽에 동해라고 하는 큰 바다를 갖고 있습니다. 이 동해의 평균 수심은 약 천칠백오십 미터, 그리고 염분 농도는 약 삼십사 퍼밀에 달합니다. 이제 이런 그 바다의 수온과 염분 농도의 연직 분포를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수심이 이백 미터 이상으로 떨어지면 그러면 여기는 햇빛이 들지 않기 때문에 광합성이 일어나지 않고 수온과 염분 농도와 연존산소 농도가 일정해지는 심수층대가 형성됩니다. 어, 그리고 이 심수층대에서는 강한 온도 성층이 형성되기 때문에 낮은, 어, 낮은 농도의 바닷물이 이 심수층대로 유입된다고 하면은, 어, 상층부와 완전히 격리되는 그런 특성을 갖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해양 심층수로 잘 알려져 있는 심, 심수층대에는, 어, 수질은 수온이 일 도 이하, 어, 피에이치는 약 알칼리인 칠 점 팔, 염분 농도는 삼십사 퍼밀, 그리고 나트륨이라든가 마그네슘, 칼슘 등의 금속이온 농도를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기존의 씨오투 해양 저장 기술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 해수에 기상 또는 액상으로 주입한 다음에 용해하는 방식, 그 다음에 삼천오백 미터 이하의 매우 깊은 심해저에 액상으로 저장하는 방식 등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 두 가지 방식 다 완전한 처리가 아니기 때문에 결국 해양 산성화를 유발할 수 있다라는 우려가 있습니다. 또한 제한적으로 검토된 아이디어로서 육상에서 부분적으로 광물 탄산화를 유도한 다음에 해저 퇴적하고 연계시키는 방안이 제안된 바 있습니다. 한편 이 탄산칼슘이라고 하는 광물은 수심, 동해안에서는 천구백 미터 이하에서는 재용출돼서 나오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이제 저희가 제안드리는 이 광물 탄산화 해저 퇴적 공정이 왜 도전적인 과제인지에 대해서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는 일 칠억 톤, 어, 매일, 아, 연간 칠억 톤, 매일 이백만 톤에 달하는 이산화탄소를 배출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이십 퍼센트에 달하는 사십만 톤의 이산화탄소를 최종 처리한다고 했을 때, 그리고 그 중에서도 일, 일만 톤에 달하는 이산화탄소만 엠씨에스디 공정으로 처리한다고 가정했을 경우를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이산화탄소의 용해도를 삼 퍼센트로만 가정한다고 하더라도, 어, 바닷물 삼십삼만 톤이 일 소요됩니다. 그리고, 어, 이, 그, 어, 어, 광물 탄산화를 위해서는 매우 많은 양의 칼슘, 즉 일 육천팔백 톤 이상, 그리고 마그네슘, 수산화나트륨 등이 소요됩니다. 또한 이렇게 고, 어, 많은 양의 칼슘을 회수하기 위해서는 일 천육백만 톤에 달하는 해수를 처리를 해야 합니다. 이렇게 광물 탄소나 유도물질을 회수한 다음에 이들을 반응 관로 내에서 연속적으로 반응을 유도한 다음에 약 십 퍼센트에 달하는 미세 광물질 고탁수를 발생시킨 다음 해저로 반송시켜야 하는 난제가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해양 생태계에 대한 지속적인 모니터링도 필요합니다. 이러한 다양한 각 공정에서 이산화탄소의 농도를 삼 퍼센트 이상으로 유지하는 부분, 그리고, 어, 어, 과량의 광물탄소나 유도물질을 확보하는 부분, 대용량의 수처리 설비를 확보하고 운영하는 부분, 반응 관로를 제어하고 관로 내 스케일이라든가 고탁수를 처리하는 부분, 이 모든 부분은 대규모의 수처리 플랜트 프로젝트에 해당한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제 저희들이 이 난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지표면에서는 약 영 점 일오 퍼센트 수준의 이산화탄소만 물속에 녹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삼백 미터에서 오백 미터의 해양 심수층대의 저수온 고수압의 해수를 이용한다고 하면 오 퍼센트에서 칠 퍼센트까지 이산화탄소의 용해도를 높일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이백 미터 이하의 해양 심층수를 취수해서 그 중에서, 어, 광물탄소나 유도물질을 회수하고 여기에 이산화탄소를 용존시킨 다음 회수된 광물탄소나 유도물질과 반응시켜서, 어, 미세 광물질을 다시 해양 심층, 심층수대로, 어, 반송시킨 다음, 어, 클라우드를 형성해서, 어, 해저면으로 퇴적시키는 공정을 저희가 제안드리고 있습니다.
한편 동해에는 약 삼에서 오 킬로미터에 달하는 대륙붕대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대륙붕대의 끝단에는 대륙붕단이 형성되어 있고, 따라서 이 동해의 대륙붕단은 그 수심 이백 미터 이하의 해양 심층수대에 정확하게 일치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저희가 만든 미세 광물질을 지속적으로 공급하고 확산해서 해저 퇴적을 시킬 수 있는 최적의 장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과정은 대륙붕의 지질학적 형성 확장 과정과 동일한 지구 대순환 과정의 일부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저희가 제안드리는 공정에 대해서 좀 더 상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동해안에서 수심 삼백에서 오백 미터에 달하는 심층수를 취수해서 육상부까지 반응 관로로 취수해서 가져오게 됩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칼슘과 마그네슘, 수산화나트륨 등 광물탄산화 유도물질들을 회수하게 되고, 반응 관로 내에서 용존된 이산화탄소와 반응시켜서 탄산칼슘과 돌로마이트 등과 같은 미세 광물질을 형성한 다음 다시 심층수대로 반송시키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광물탄산화 반응을 가속화시키기 위해서는 피에이치를 구 점 오 이상으로, 어, 강알칼리 분위기로, 어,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어, 광물탄산화 해저 퇴적 공정을 통해서 지상부에서의 이산화탄소 저감 과정을 바닷물의 해양에서의 물질 순환 과정과 연계시킬 수 있게 됩니다. 따라서 저희는 이 연구개발을 통해서 어, 지구상에 가장 풍부하게 부존하고 있는 이런 해수를 이용해서 어, 대용량으로 회수된 이산화탄소를 연속적으로 환경에 미치는 영향 없이 최종적으로 안전하게 처리하는 원천 기술과 실증 플랜트를 구축하고자 합니다. 주요 내용으로는 바닷물로부터 광물탄산화 유도 물질들을 대용량으로 회수하는 기술, 그리고 광물탄산화 반응 관로를 최적 설계하고 운전하는 기술, 이상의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이 광물탄산화 해적, 해저 퇴적을 위한 실증 플랜트를 구축 운영하는 데까지 나가고자 합니다. 이와 관련해서 저희는 몇 가지 기초 실험들을 진행을 했습니다. 먼저 피에이치에 따라서 탄산염의 형태 변화를 검토했습니다. 광물 탄산화를 유도하기 위해서는 피에이치 구 점 오 이상의 알칼리성을 유지하는 부분이 중요합니다. 또한 해수에서 주요 결정 광물의 용해도를, 어, 어, 평형 상태에서 용해도에 관한 평형 상태를 검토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실제로 광물 탄산화를 유도할 수 있는 광물질로서 돌로마이트와 탄산칼슘이 유력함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실험을 통해서 이렇게 결정화 과정에서 형성된 미세광물질의 물리화학적 거동을, 어, 전자현미경, 에프티아이알, 엑스알디 등으로 검토한 결과 탄산염 광물이 형성된다라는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렇게 형성된 미세 광물질의 침전 특성을 검토한 결과 고농도의 현산, 현탁 상태에서 수시간에 걸쳐서 안정하고 양호한 침강 특성을 보였으며 자체 고결 현상은 관찰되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해저에 반송시킨다고 하더라도 양호하게 퇴적될 것으로 판단됩니다. 또한 이 광물 탄소나 유도물질을 고농도로 회수하기 위한 복합 막분리 공정이 필요합니다. 거기에 대한 공정의 하나의 예가 되겠습니다. 바닷물을 취수해서 어, 나노여과, 그리고 역삼투, 어, 그리고 전기투석 등의 공정을 결합해서 저희가 원하는 이가의 칼슘, 마그네슘 양이온과 그리고 어, 수산화 나트륨 등을 어, 고농도로 회수할 수 있는 공정을 개발해야 합니다. 또한 고효율의 이산화탄소 광물탄산화 반응을 유도할 수 있는 반응 관로를 개발해야 합니다. 이산화탄소를 삼 퍼센트 이상의 고농도로 주입하고 그리고, 어, 칼슘과 마그네슘, 수산화나트륨을 다단계에 걸쳐서 주입해서 단계적으로, 어, 어, 미세 광물질을 형성하고 그리고 약 삼 킬로미터 이상에 달하는 반응 관로 내에서 반응을 유도한 다음, 어, 수리학적 체류 시간 십오 분 이상에 걸쳐서, 어, 어, 이송시켜서, 어, 다시 심층수대로 반송시키는 공정에 대한 검토가 필요합니다. 저희가 본 연구와 관련해서 기존에 진행했던 연구 실적들을 설명드리겠습니다. 결정화 반응, 그리고 반응 관로, 이산화탄소 회수와 관련해서 인산염, 탄산염 광물 동시회수 결정화 실증 플랜트, 그리고 광물질 회수 실증 플랜트, 어, 지능형 관망관리, 관망관리 기술 개발, 이산화탄소 회수 정제 실증 플랜트 등의 다양한 실증 플랜트들을 구축, 운영한 실적을 갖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복합 막분리 공정과 관련해서 해수담수, 어, 일 천 톤에 달하는 해수담수화 실증 플랜트, 막증류 복합 탈염 플랜트, 선박에 탑재할 수 있는 소형 담수화 시스템, 그리고, 어, 역삼투 공정 연계 전기 투석 공정 플랜트 등 국내뿐만 아니라 세계 최고 수준의 다양한 실증 플랜트의 개발, 구축, 운영 실적을 갖고 있습니다.
본 제안을 통한 기대 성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제안드린 공정을 통해서 엠씨에스디 전 공정의 탄소 발자국의, 탄소 발자국을 기준치 대비 절반 이하로, 즉 넷 네거티브를 달성할 수 있는 그런 이산화탄소 영구 처리 신기술을 확보하게 됩니다. 실증 플랜트 구축 운영을 통해서 기후변화 대응 선도국가로 발돋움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이천오십 년 탄소 중립국가 실현에 실질적으로 기여할 수 있는 기술을 확보하게 됩니다. 세계 최초 대용량 엠씨에스디 원천 기술을 확보하게 되고 관련된 수출 산업화 기반도 마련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지금부터는 사전에 받았던 서면 질의에 대한 답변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심층수에서 광물탄소나 유도물질을 회수하는 기술은 기존의 해수로부터 유가금속을 회수하기 위한 기술과 어떤 차이가 있는지 물으셨습니다. 기존의 해수로부터 유가 금속을 회수하기 위한 기술은 주로 어, 배터리와 관련돼서 리튬 이온을 회수하는 기술에 집중돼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리튬 이온은 매우 소량으로만 해수 내에 용존돼 있습니다. 따라서 흡착 탈착 과정에 많은 시간이 소요되고 전기화학적 분리 과정에서 어, 낮은 회수율로 인해서 실제 상용화까지는 많은 한계가 있습니다. 저희는 해수 중에 고농도로 용존되어 있는 칼슘과 마그네슘을 복합 막분리 공정을 이용해서 한 시간 이내에 연속적으로 회수할 수 있는 그런 고농도 회수 기술을 개발한다라는 점에서 큰 차별점이 있습니다. 다음 두 번째 질문입니다. 육상에서 광물 탄산화를 한 다음에 해저 퇴적하는 방식에 비해서 저희가 제안하는 공정이 어떤 차이가 있는지, 그리고 저희가 제안드리는 내용이 어떻게 과학적 도전 난제로 설정할 수 있는지에 대한 질문을 주셨습니다. 육상에서 광물 탄산화를 하는 경우에는 실제로 육상에서 기원하는 광물질이라든가 산업 폐기물에서 소량의 칼슘을 회수하게 됩니다. 그리고 어, 이 경우에는 약 영 점 일오 퍼센트 정도의 이산화, 낮은 수준의 이산화탄소 용해도만을 달성할 수 있기 때문에 형성된 과량의 저농도 고탁수를 과다한 이송 비용을 들여서, 어, 어, 해저퇴적을 위한 지점까지 이송해야 되는 문제가 남습니다. 이 과정에서 결정적으로 처리 용량의 한계에 부딪히게 됩니다. 하지만 저희는 직접 해수 내에서 이가의 금속이온과 필요한 수산화나트륨을 대용량으로 회수하고, 그리고 온사이트 반응관로를 구축해서 이송 비용을 최소화하고 반응관로 일체형 공정을 개발하고, 특히 이 고수압, 어, 저수온의 해양 심층수를 직접 활용함으로써, 어, 육상 광물 탄산화 대비 수십 배에 달하는 그런 높은 용해도로서, 어, 어, 그 고용량화가 가능합니다.
결정적으로 저희 엠씨에스디 방식을 채용함으로써 어, 이산화탄소, 우리가 원하는 이산화탄소 처리 용량에 따라서 주도적으로 전체 공정의 규모를 결정하는 것이 가능해지겠습니다. 그런 점에서 본다고 하면 이 광물탄산화라는 아이디어 자체는 아주 새롭다고는 말씀드릴 수가 없지만 지금 우리가 봉착하고 있는 문제의 어려움을 생각한다고 하면 보다 더 과감하고 혁신적인 실천이 필요한 시점이라고 하겠습니다. 저희가 제안드리는 기술에서 어, 탄소 발자국적인 측면에서 검토를 했을 때 그 개략적인 결과를 설명해 달라고 하는 요청이 있으셨습니다. 저희가 제안드리는 이산화탄소를 일 백 톤을 처리하는 것을 기준으로 했을 때의 탄소 발자국을 검토한 결과입니다. 이산화탄소의 수송 과정에서 약 영 점 칠 톤, 그리고 반응 관로에서 약 사 톤, 그리고 이 막분리 공정에서 약 사십 톤, 총 약 사십오 톤의 탄소 발자국이 산정됐습니다. 따라서 백 톤 대비 약 오십오 톤의 탄소 발자국 저감이 가능한 그런 공정이라고 설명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추가로 탄소 발자국을 더 감축하기 위해서는 이 막분리 공정에서의 에너지 효율을 제고하는 부분 뿐만 아니라 현재의 대한민국의 이 에너지 생산 시스템을 저탄소 에너지 시스템으로, 어, 가속, 어, 전환 가속했을 때, 그럴 때에는 더 낮은 탄소 발자국까지도 저감이 가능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 비슷한 질문을 하나 더 주셨습니다. 저희가 제안드리는 기술의 경제성에 대해서 한 번 더, 어, 물으셨습니다. 저희 이 공정에 따라서 약 오십오 퍼센트의 온실가스 저감이 가능한, 어, 실질적으로 대용량의 이산화탄소를 넷 네거티브하게 처리할 수 있는 새로운 기술을, 어, 제시할 수 있으리라고 기대됩니다. 이 오른쪽 부분에서 현재 국내의 온실가스 배출권 가격에 대해서, 어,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최근 오 년 동안 거의 다섯 배 넘게, 에, 배출권 거래가가 폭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코로나 이후의 경제회복 그리고 유엔에서의 새로운 요구 등에 따라서 이 배출권 거래가는 추가로 대폭 상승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런 점에서 본다고 하면 이 탄소 발자국적인 측면, 경제성 측면에서, 어, 저희가 제안드리는 기술을 충분히 검토할 수 있으리라고 판단합니다. 마지막 슬라이드입니다. 약 일주일 전에 유엔에서는 작년 연말에 저희가 제시했던 이천삼십 년 기준의 에, 탄소 감축 계획에 대해서, 어, 반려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를 중심으로 해서 온실가스 감축 목표를 다시 내라고 요구했습니다. 이유는 현재의 온실가스 감축 목표로는 파리협정 이행이 불가능하다. 지금보다 훨씬 더 급진적이고 전향적인 대응이 필요한데 우리나라는 그런 어떤 행동도 진취적으로 하고 있지 않다.
라고 어, 지적했습니다. 우리가 우리나라가 기후 악당이라는 음, 오명을 벗기 위해서라도 어, 보다 더 적극적인 실천이 필요하다라고 어, 간곡하게 말씀드립니다. 이상으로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